안녕하십니까. 2019년 12월 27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자, 법원이 조국 전 대통령 민정수석 비서관에 대한 영장을 기각한 이후 지금 12시간이 지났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논란이 벌어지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조국 전 민정수석에 대해서 영장 전담 판사가 죄질이 좋지 않다 라고 얘기를 했느냐 안 했느냐, 이 부분입니다. 그걸 사실 영장 실질심사하는 현장에 기자가 만약에 들어가 있었다면 확실하게 그 가부를 판명을 할 수 있을 텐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드러나거나 취재한 것만 가지고 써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왜 혼선이 있었냐면 지금 현재도 그 전문이라고 하는 것이 그 인터넷 보면 떠 있습니다. 전문이라고 하는. 전문이라는 게 온전전차의 전문 아닙니까? 그러니까 영장 기각 사유라고 하면서 전문 이래서 딱 떠 있는데 거기에 없습니다. 조국 죄질이 좋지 않다, 이 내용이 없습니다. 거기에. 이렇게 되니까 이제 일부 네티즌들이나 또는 조국 전 민정수석 지지자들 사이에서는 뭐야 이거, 또 기자들이 소설 썼나? 그러면서 뭐 심지어는 기자를 비하하는 표현인 기레기 뭐 어쩌고 이런 얘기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참 그 묘하게도 오늘 아침 조선일보를 보면 죄질이 나쁘다는 조국, 정경심 덕분에 살았다, 이런 제목으로 보도를 했고요. 또 중앙일보를 보면 법, 죄질 나쁘다며 영장 기각, 그러면서 부부 동시 구속 피했다, 이렇게 해서 또 중앙일보가 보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흔히 얘기하는 이제 뭐 조중동 뭐 이런 것 중에 두 곳이 이 죄질 나쁘다는 걸 제목에 딱 포함을 시켜서 그 기사를 보도를 하니까 이제 저 인터넷 신문에 보도를 하니까 이제 조국 전 민정수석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거 봐라, 또 조중동 저 친구들이 저렇게 썼다라고 얘기하면서 온갖 비난을 퍼붓고 있습니다. 뭐가 진실일까요? 우선 다른 곳은 어떻게 썼을까요? 뭐 이런 것들 궁금하지 않습니까? 저는 우선 뭐가 진실이냐가 제일 궁금합니다. 하필이면 조선일보와 중앙일보만 그 죄질이 나쁘다는 걸 제목으로 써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런 비판을 받고 있는데, 그럼 뭐가 진실이냐? 오늘 아침 0시 50분이죠. 0시 50분에 끝났습니다. 0시 50분에 그러니까 그 영장 실질심사의 결과를 발표한 것이죠. 이때 기각사유 그러고서 이 권덕진 부장판사가 보도자료를 냅니다. 보도자료. 이게 기각사유다. 이렇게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그 보도자료에 보면, 이건 보도자료를 낸 건, 보도자료라는 게 뭡니까? 기자들이 보도하는데 참고를 하라 라고 해서 내는 겁니다. 거기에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사건 범행은 그 죄질이 좋지 않고, 그 다음에 구속 전 피의자 신문 당시 피의자의 진술 내용 및 태도, 그 다음에 피의자의 배우자가 구속돼서 재판을 받고 있다는 점, 증증 점점점점점 이렇게 해서 구속을 하지 않았다. 이렇게 설명이 나옵니다. 여기에는 틀림없이 그 죄질이 좋지 않아서 라고 하고 나옵니다. 그런데 전문이라고 인터넷에 전부 다 실었던 그 전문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면 이거는 판사가 쓴 거 아니냐? 전문인데. 아니, 전문에 없는 내용을 보도를 했으면 그게 잘못된 것이지 라고 얘기를 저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전문에는 그 내용이 없습니다. 그럼 이 전문은 누가 누구한테 보냈고 어떻게 보도를 하게 된 것이냐? 이거는 법원이 검찰에 보냈고 그렇게 해서 보도가 된 거라고 합니다. 근데 이 부분에 관해서 각 법원에 보면 공보판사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대변인이죠. 그 법원의 대변인격인데, 서울 동부지방법원의 공보판사가 기자와의 통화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보도자료는 권 부장판사가 쓴 것이 맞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전문은 법원이 공개한 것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법원이 공개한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법원이 검찰에 보낸 것, 이것이 공개가 된 것이라는 개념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이제 궁금해지죠. 법원은 검찰에 보낸 기각 사유하고 기자들한테 밝힌 기각 사유하고 다르단 말인가? 다르단 말인가? 근데 보도자료는 틀림없이 권덕진 부장판사가 써서 보도자료라고 하는 건 기자들한테 돌린 겁니다. 그런데 검찰에 보낸 원문은 검찰에 보낸 겁니다. 그건 뭐 보도 참고용으로 써라, 이 내용은 아니라는 것이죠. 근데 이 두 개가 다르다. 그것도 핵심적인 내용이 다르다. 범죄 사실이 소명되고 그 다음에 그 죄질이 나쁘다 하는 거는 기자들한테 배포하는 보도자료에만 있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가? 그거는 지금 공보판사도 설명을 안 합니다. 그 부분에 관해서는. 다만 공보판사 얘기는 보도자료는 권 부장판사가 쓴 것이 맞다. 그러니까 보도자료에 나온 범죄 사실이 소명되고 그 다음에 그 죄질이 나쁘다. 이거는 부장판사의 생각이다. 부장판사가 쓴 거다. 이렇게 확인을 해준 건데, 그러면 이제 결국은 죄질이 나쁘다 이렇게 쓴 언론은 없는 얘기를 쓴 게 아니고 부장판사가 직접 기자들한테 배포한 자료를 쓴 게 됩니다. 맞는 얘기가 되는 것이죠. 굉장히 중요한 팩트인데, 부장판사가 조국 전 민정수석의 범죄에 대해서 범죄 사실이 소명됐다. 그 다음에 죄질이 나쁘다 라고 얘기했다는 부분, 사실은 범죄 사실이 소명되고 죄질이 나쁘면 영장을 발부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이렇게 얘기해놓고 영장은 기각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절묘한 타협책 아니냐. 이거는 비법률가인 저 같은 사람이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절묘한 타협점 아니냐. 제가 오늘 그렇지 않아도 몇몇 그 판사 출신 법조인들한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하더군요. 글쎄, 영장 기각 사유라는 걸 봤더니 정말 정치적 결정문 같더라. 법률적 결정문이 아니고 정치적 결정문 같더라. 그러니까 이 눈치도 보고 이 눈치도 본 그런 결정문 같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더군요. 그 사람들 평가가 그랬습니다. 법조인들 평가가. 법조인 제가 다 물어본 건 아니지만 제가 몇 사람한테 물어봤더니 똑같습니다. 이상 무슨 정치적인 진짜 제가 아침에 해드린 거에 정무적 판단 얘기가 들어갔었죠. 그거하고 마찬가지로 정무적 판단 결정문 비슷하게 기각 사유가 돼 있다. 이런 거 하나 생각해 보시죠. 올해 3월 달인가요? 김은경 환경부 장관에 대해서 구속영장이 청구가 됐는데 그 당시에도 판사가 이 구속영장을 기각했습니다. 구속영장 기각할 때 몇 문장 안 됩니다. 뭐 범죄 사실이 소명되고 뭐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어서 뭐 발부한다. 또 기각하면 범죄 사실이 다툼의 여지가 있다. 뭐 이렇게 하든가 아니면 뭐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다. 도주의 우려도 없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기각합니다. 그래서 뭐 그 범죄에 비추어 볼 때 지금 구속의 필요성을 인정하기 어렵다. 뭐 대개 이렇게 몇 줄 정도입니다. 그런데 올해 3월에 김은경 환경부 장관에 대한 환경부 블랙리스트 사건과 관련한 구속영장 청구에 대해서 법원이 그걸 기각하면서 무려 700자가 넘는 기각 사유를 배포합니다. 그때도 보도자료를 배포합니다. 기각 사유가 700자가 넘습니다. 구구절절이 기각 사유를 설명한 겁니다. 그때도 판사들이 그 기각 결정문을 보고 야, 이거는 정무적 판단의 결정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법률적으로 판단했다면 법률적으로는 흔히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기각과 발부 사유의 그 기준을 세 가지, 범죄의 중대성, 증거인멸의 우려, 그 다음에 도주의 우려, 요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그 세 가지 얘기하는데 몇 줄 안 됩니다. 범죄 중대성이 있느냐 없느냐, 그 다음에 증거인멸 또는 도주 우려가 있느냐 없느냐, 이렇게만 얘기하면 되는데 구구절절히 설명을 한다는 얘기는 어딘가를 의식한 것이다. 김은경 환경부 장관 구속영장 기각할 때도 어딘가를 의식한 것이다. 왜냐하면 환경부 블랙리스트 사건은 청와대와 직접적으로 관련되어 있는 사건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도 청와대를 의식한 정치적 결정문 같다 하는 얘기를 판사 출신들이 했고, 이번에도 심지어는 이번에는 검찰에 보낸 기각사유 그 전문하고 기자들한테 배포한 보도자료 전문하고 핵심 내용이 다르다. 죄질이 나쁘다는 부분이 다르다. 이렇게 얘기한다면 이거는 누군가의 눈치를 본 것 아니냐. 결국 일반 국민들이 이 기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 하는 부분에 대한 국민들의 어떤 그 요구, 본인이 생각하는, 판사 본인이 생각하는 그 요구도 맞춰줘야 되겠고, 그 다음에 이 조국 전 민정수석을 만약에 구속영장을 발부했을 경우에 본인한테 미칠 여러 가지 비판과 어떤 친문 세력들의 공세, 이 부분도 좀 무디게 해야 될 필요성이 있고, 그 사이에 어느 시점에서 어느 지점에서 결정을 내린 것이 아니야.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검찰에 보낸 전문이 본인이 낸 기각사유 보도자료와 다르게 된 것 아닌가. 이러다 보니까 본인이 쓴 그 보도자료를 옮겨 적은 기자들이 결국 뭐 오보를 낸 것 아니야, 내지는 뭐 무슨 내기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그런 비판을 뒤집어 쓰는 일이 벌어졌다. 이런 해프닝이 벌어졌다. 아직까지도 기자들이 잘못 썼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만든 서울지방법원 동부지원, 그 중에서 권덕진 부장판사, 글쎄요, 제가 보건대는 우선 검찰에 보낸 원문과 기각사유 보도자료는 사실은 같아야 됩니다. 어차피 본인이 기각 이렇게 이렇게 해서 기각했노라 하는 설명이 그 중요한 키워드, 이게 달라서는 곤란한 거 아닙니까? 그렇게 따진다면 권덕진 부장판사가 오늘 기각 결정을 한 것이 정치적인 결정이냐 아니면 헌법에 있는 대로 법과 양심에 따른 결정이냐 하는 부분을 되돌아봐야 되는 시점이 아닌가. 왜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가 하는 점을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